어, 루시우가 어 루시우가 volume up call해주고 라인이 이끌어가면 돼요.
왜 volume up 안 쓰고 나가요?
네.
오케이.
한조 음파 박힌 건가?
어, 저 티형님 저랑 이따 공수 때는 바꾸죠.
음파 박혀있어요.
힐 밴
네.
공수 때 바꿔서 해.
빠졌거든요. 힐 빠야 돼.
하강 빠지고.
힐 밴 빠졌어.
근데 겐지 한조.
켜봐요.
자방 없어, 자방 없어, 자방 없어.
가방 없어, 가방 없어.
켜봐요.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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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이속이에요, 지금.
라인도 개피, 라인도 개피.
아, 라인 개피인데.
라인 밀어놨어.
나이스, 잘 밀었다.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나이스.
겐지 해킹, 지금 겐지 해킹.
잠깐만요.
안 들어가도 돼요. 거점 먹고 우리 라인 없어. 천천히 해도 돼 그냥. 급한 건 상대니까. 오케이, 좋아요. 창문에
이 층에
이 층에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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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층에 한조, 이 층에 한조. 필, 필. 아, 까비. 와, 이걸 뚝배기를 깐다고?
괜찮아요. 우리 거점 먹었으니까.
한조 이 층에 필.
이거 루시우가
아이,
우와, 뭐, 아, 한조.
아이고, 죽네.
루시오 혼자 가면 안 돼요.
백백백백백백. 화물 밀지 말고, 화물 밀지 말고 빠져요 그냥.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뒤로 빼봐요. 뒤로 빼봐요.
한조 이 층 그대로예요, 지금.
네네, 이 층 견제해줄게요.
이거 아니 그냥 아니 다 왼쪽 방 와봐요.
아니, 뭐야.
이 층에서 한번 밀어내고 가게. 그냥 밀어내고 딜라인 다 덮치고 그냥 딜라인 터트리고 그냥 화물 밀어요.
이 층으로 올라오래요, 그러면. 이 층으로 오세요, 이 층.
이 층 다 올라요. 이 층 다 올라요.
이 층 갈게요. 이 층.
지금 겐지 해킹 주방 빠졌고.
솜브라 빼고 다 올라요. 솜브라 빼고 다 올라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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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앞으로 앞으로. 이거 빼요 살짝. 죽으면 안 돼.
갑시다. 다시 갑시다. 하나, 둘, 고.
한조공 빠져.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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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이속 킬게요.
자탄 걸어도 돼. 걸면서 가야 돼요.
자방, 주방 없어, 주방 없어.
저기. 겐지 이 층에.
빠져봐. 살짝.
겐지 해킹, 지금 겐지 해킹이에요.
밀어놨어, 밀어놨어.
겐지 필, 겐지 필.
앞으로.
겐지 개피, 겐지 컷. 망치 막았고.
막았어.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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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다음 자리야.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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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자리 필.
자리야 컷. 지금 한조도
화물 밀게요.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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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살아나갔어요.
이제 화물 밀면서 가면 돼요.
우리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선.
라자 이리 와, 이리 와.
예.
자리야, 이리 와.
아니 힐러 한, 한 명.
상대 솜브라 나왔고.
<laughs> 에이, 내가 이거 힐러 한 명만 가요. 루시우만 가요. 루시우만. 루시우만 앞에 가고.
잠깐만 가요? 오케이.
예. 화물 한 명만 밀고 우리 앞에서 라인이랑
자리야님.
이엠피 돼요. 이엠피 돼요.
자리야 궁극기 궁극기 채워봐. 화염강타로 계속 궁극기 채우면서.
볼륨업 있어요.
주방 한번 줘봐. 하나, 둘, 줘.
볼륨 없어요?
어우.
이속.
야사짤.
나이스.
라인부터 녹이죠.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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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나이스.
어, 형 뒤로, 라인 뒤로, 라인 뒤로, 라인 뒤로, 라인 뒤로.
어, 빠져야 돼. 아이고.
우리 라인 뒤로.
아이고, 아무도 없는데.
화물이 좀 뒤쪽이라서 그냥 빠져도 됐었는데.
아직 싸울 수 있다.
라인 왔어요. 갑시다.
이거 볼륨업 빠져있어요, 지금.
한조컷.
볼륨 팔 초.
나이스. 앞으로 자리야 자리야.
한, 아, 이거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까지, 자리야까지.
자리야 자방 없어. 보자 보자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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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나이스.
이속.
상대방 라인 그 공 조심하고.
아나이킹, 지금 아나이킹.
확인.
아나 뽕 있어요.
화물 밀면서, 화물
야,
방벽 좀 채울게.
밀면서.
방벽 좀 채울게요.
망치 끊어볼게요. 밀면서 해봐요.
나 방벽 좀 채울게요.
불이 너무 앞이에요.
어.
라인해킹, 상대 라인해킹.
아, 괜찮아요.
라인 짤.
라인 개피 짜짜짜짜.
아나 부조화 아나 부조화.
뽕 빠졌어요, 지금 뽕 빠졌어요.
나이스.
이속이에요, 지금. 저기 반피.
솜브라 이엠피 조심, 이엠피 조심. 뒤에 솜브라, 뒤에 솜브라, 화물 솜브라.
어 빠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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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어.
솜브라 여기, 뒤에.
이 층에 한 조, 이 층에 한 조.
확인. 솜브라 어그로 끌리지 마요. 그냥 앞으로 가요.
이거 이거 우리 우리 초월 비트 다 있거든요. 초월 먼저 초월 먼저 go 초월 먼저 go.
어, 그 카운터 카운터 쳐 카운터 쳐.
네. 한 조 이 층에, 한 조 이 층 그대로. 한 조 이 층 지금 초월 없어?
아 무빙 쳐도 소용이 없네.
근데 라인해킹.
힐 밴 죽었어.
아하.
아,
다시.
그거 솜브라 계속 어그로 끌리니까 야타 그 오른쪽 방이나 어디 방에 들어가서 엄폐 끼면서 싸우세요. 너무 정면에 있어서 한조가 딜런다 그냥.
아 내가 보고 나서 무빙 칠 땐 늦었어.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아니, 그냥 그 벽 끼고 싸워. 그거.
어 벽 뒤 벽 뒤 벽 뒤 오케이.
뛸게요, 이속.
이엠피 이엠피 계속.
이속.
야타짤, 야타짤, 야타짤.
아, 못 끊었다.
와하.
얘네가 타이밍 좋았네. 해킹 당했어요.
네, 또 뒤로 빠지면서 한번 해봐요.
이속 줄게요. 뒤로 빠져요, 뒤로 빠져요.
빠져 빠져 빠져. 어, 이엠피 망치하면 돼요. 아, 이엠피 망치부터 할 거야.
아니, 우리 망치부터, 망치부터, 망치.
어, 뭐야, 깜짝이야.
줄게요.
오른쪽 위에 한조.
확인.
뒤에.
준비됐어요.
이속.
이 층에 한조 이 층 한조 이 층 한조.
오케이. 하나, 둘, 셋.
네.
이속 줄게요. 한 조. 오, 왼쪽에, 왼쪽에
방벽 좀
왼쪽에 솜브라 하나.
하나.
볼게요.
방 안에 하나. 솜브라. 나이스.
이거 앞에 탱커 못 막으면 어때? 이거 자리야 자탄으로 묶어버려 앞에서. 루시우 나온다 이제 루시우 나온다.
루시오거든요?
왼쪽에야.
왼쪽에 나온다. 나이스.
나이스.
계속 솜브라 쓰는 게 낫겠다.
열 시까지 안 돼요, 열 시까지.
그냥 다섯 판일걸요?
이것도 루젠브가요, 이것도?
어, 아까 물어봤어요, 제가. 열 시까지 하는지 다섯 시, 다섯 번만 하는지를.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들어가십시오. 안녕하세요. 확인했습니다.
적의 공격까지
반갑습니다. 여긴 내 자리야. 비스굿 프리벳.